안녕하십니까. 좋은나무교회 문혁 목사입니다. 우리 평신도들이 책을 좀 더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으로 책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아무래도 우리 코로나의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과 연관된 이제 뭐 많은 책들이 나왔습니다. 우리 국내 목회자들이 쓴 책도 있고요. 또 외국의 우리 저명한 우리 목사님들이 쓴 뭐 책이 있고 그런데, 제가 요번에는 톰 라이트라고 하는 우리 목사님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호불호가 좀 많이 갈라지고 있는 그런 목사님인데, 어쨌든 뭐 좀 탁월한 이런 어떤 성경을 해석하고 또 어떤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이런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이 하나님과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런 이제 제목으로 코로나와 연관된 이런 책을 뭐 저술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책을 잠깐 다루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자는 톰 라이트고요. 1948년에 영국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영국 성공회 사제이고요. 신약학자입니다. 역사적 예수와 바울 신학의 아주 독보적인 이런 학자의 이런 모습이고요. 뭐 우리 신약은 뭐 톰 라이트다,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그렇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역사적 예수를 대중화하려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기울여 왔고요. 1세기 이스라엘의 배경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이제 입체적으로 이렇게 그려내는 어떤 이런 모습. 오늘날 시대가 여러분 우리가 포스트 모던의 시대라 그러잖아요. 이런 시대에 참 예수님을 논증하기가 점점 어려운 이런 시대인데, 톰 라이트가 신학자로서 그런 길에 어떤 소명의식을 가지고 묵묵히 과제를 짊어지고 걸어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 이제 짬짬이 시간을 내서 또 어떻게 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이제 이런 책을 기술을 했는데, 먼저 책을 쓴 배경은 이제 타임지에서 코로나19 유행 초기에 이제 어떤 글을 써달라고 짧은 글을 청탁을 받고 이제 어느 정도 글을 쓴 다음에 이후에 보완을 해서 책으로 발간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131페이지여서 뭐 그렇게 두꺼운 책은 아니고요. 한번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고 좀 보면 뭔가 많은 좀 이렇게 도움이 뭐 될 것 같은 이런 모습입니다. 제가 먼저 결론을 내리자면 좀 이런 결론을 내리고 싶어요. 책 제목이 하나님과 팬데믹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팬데믹이 뭔가, 이게 이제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이게 전염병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것, 요것을 우리가 팬데믹이라고 하는데, 이런 어떤 팬데믹에 대한 내용, 어떤 코로나에 대한 내용이 아니고 그런 것보다도 이런 코로나라고 하는 것을 어느 하나의 창으로 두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읽다 보면, 야, 이게 이제 물론 이제 야, 코로나가 뭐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되어지나, 어? 뭐 이런 거를 기대했던 분들은 좀 실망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런 것보다도 좀 더 이제 이런 어떤 팬데믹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을 계시하고 하나님을 알려주고 하는 요런 톰 라이트의 어떤 그런 목적을 캐치한다면, 야, 역시 톰 라이트구나. 아, 이 책 참 괜찮다. 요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책에 일단 뭐 우리 톰 라이트가 말하는 이 책의 목적을 한번 볼게요. 이제 저자가 직접 뭐 말하는 그런 목적인데, 팬데믹이 불러일으킨 질문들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딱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제목은 팬데믹인데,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관점을 가지고 궁금증을 가지고 이렇게 본 사람들한테는, 책을 접한 사람들한테는 좀 약간 좀 당황스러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냥 그때뿐이고요. 그 이후의 내용이 좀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뭐 톰 라이트가 말하는 책의 목적을 딱 이렇게 먼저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가 이런 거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사실 해결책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두 번째, 우리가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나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완벽하게 분석하는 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음속에 쉽게 떠오르는 자동적인 반응을 거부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면 이제 우리가 뭐 쉽게 말하자면 이제, 야, 이게 하나님의 이제 가장 이제 보편적인 게 하나님의 우리 징계다. 하나님의 어떤 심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 모습이 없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오해하지는 말아야 되고요. 존 파이퍼 목사님, 미국의 이제 존 파이퍼 목사님 같은 경우, 뭐 저도 이제 그 목사님 참, 뭐 영향도 많이 받고 참 좋아하고 막 그러는데, 이제 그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심판에 대한 어떤 비중을 많이 두고 있죠. 코로나 이런 상황을. 그런데 이 톰 라이트는 그렇게 이제 자동적으로 이렇게 이게 어떤 징계다, 어떤 심판이다, 이런 것들을 좀 거부해야 된다. 이제 그런 목적에 이 책을 쓴 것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성급히 해결책으로 비약하지 않고 애통하고 자제하는 이런 시간이 좀 필요하다. 애통하는 이런 모습, 기도하다 보면 새로운 시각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의 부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코로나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한 기독교적 성찰입니다. 성찰. 해법이 아니에요. 기독교적 해법이 아니고 기독교적 어떤 성찰이다. 성찰이다. 우리가 한번 이런 코로나와 팬데믹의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 이제 하나님은 어떠신 분인가 라고 하는 것을 좀 우리가 좀 깊이 있게 좀 생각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을 이제 그런 어떤 의도를 이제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이제 한번 쭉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두꺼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어떤 핵심이 있어서 이제 그거 위주로만 보겠습니다.
우리 고대 사회는 좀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이제 대체로 세 가지의 답을 이렇게 내놓습니다. 일단 스토아 학파. 여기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죠. 세상 만사가 다 정해져 있는 것이다. 그 속에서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그냥 거기에 맞춰 살면서 참고 견딜 뿐이다. 요게 이제 스토아 학파의 어떤 이제 주장이고요. 에피쿠로스 학파가 있죠. 모든 일이 무작위로 일어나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최대한 조심하고 평정을 우리가 유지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플라톤 학파. 현세는 실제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플라톤은 이런 어떤 그림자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이야기하죠. 뭐 예표라고 하는 거. 이 땅에서는 나쁜 일이 생기지만 우리는 결국 다른 세상으로 가게 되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고전에서는, 고대에는 어떤 뭐 사건이나 어떤 재앙이나 큰 문제 앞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세 가지의 답을 내놓고 있어요. 현재에는 이제 주로 이제 이 에피쿠로스 학파의 의견을 이제 많이 좀 따르고 있죠. 야, 모든 일이 무작위로 일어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우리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냐. 그러니까 최대한 우리가 평정을 이제 유지하자. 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 내에 많은 사람도, 많은 우리 교회들도, 교회 안에서도 이제 이런 고대의 반응과 좀 이렇게 연결을 지어서 우리 기독교적인 반응을 찾으려고 이제 애를 쓰고 있다. 톰 라이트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음모론이 있다. 음모론이. 미국은 중국을 이야기하고요. 중국은 이제 또 오히려 미국을 이야기하고, 서로가 이제 어떤 G2라 그러잖아요. 두 나라가 서로 강대국의 어떤 위치를 점령하기 위해서 코로나를 가지고 서로 이제 어떤 음모가 있다. 일부러 이렇게 한 것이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종말의 징조다. 이제 이게 뭐 우리 보편적으로 그렇게 많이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회개로의 부르심이다. 아까 우리 종말의 징조 같은 것도 사실 우리 종교에서도 가장 성행하는 것이 이런 어떤 그 종말 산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종말 비즈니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가지고 또 이제 극단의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어떤 비즈니스화 시키는 어떤 이런 모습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내에서도. 사실 우리 뭐 저도 뭐 들은 이야기인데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뭐 그렇게 우리 교인들이 막 뭐 이렇게 똑똑하고 막 이러기 때문에 뭐 이런 게 어떤 종말 어떤 산업의 비즈니스화가 그렇게 잘 되어지지 않는다 그래요. 그런데 뭐 미국이나 뭐 이런 나라만 하더라도 선진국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떤 이런 종말의 어떤 이런 비즈니스. 그러니까 여러분 언제 이 지구가 뭐 망한다, 주님이 오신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외로 많이 이 서양 사람들이 많이 넘어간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그리고 어떤 종말의 징조다라고 교회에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회개로의 부르심이다. 그러니까 지금이야말로 정말 복음 전파의 절호의 기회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 제가 지금 요즘 요한계시록 그 강의를 하고 있는데 거기도 보면 이런 종말의 징조가 아주 급격하게 드러난다고 하더라도 우리 계시록 요한계시록 8장이나 9장이나 이런 데 보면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 숭배하고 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쨌든 이제 우리 교회 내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기독교적인 반응을 찾으려고 애를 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톰 라이트는 이제 이런 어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이제 이러한 반응들을 이렇게 검토한 후에 성경을 근거로 하고 우리 기독교 역사를 근거로 해서 이제 다음과 같은 답을 좀 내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요 책의 주요 내용들이거든요. 요런 것들입니다. 답을 내기보다도 이제 어떤 이제 우리 반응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반응은 이제 어떠해야 되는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가? 이제 어떻게 우리 현재를 살아가야만 하는가? 왜 이 상황에서 애도를 해야 하는가? 이런 혼란 가운데 교회의 소명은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회복을 할 수 있는가? 요런 내용들을 요런 책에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톰 라이트가 이제 먼저 우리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톰 라이트, 성경과 이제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보면서 이제 요 상황을 좀 풀어갑니다. 먼저 구약 성경을 이야기해요. 우리 구약에 보면 이제 바벨론 포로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최고와 최대의 재앙은 무엇입니까? 그게 바벨론의 포로가 된 거거든요. 자기도 선민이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저 이방 우상 숭배하는 저 바벨론의 포로로 우리가 끌려가고 우리가 이렇게 망할 수가 있느냐? 우리 예루살렘 성전이 어떻게 무너질 수 있느냐? 그거를 노골적으로 이제 항변한 것이 하박국 선지, 하박국. 그렇죠. 근데 어쨌든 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고, 근데 또 이런 재앙 같은 것이 욥기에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 두 가지를 우리가 한 가지 비교해서 보면, 바벨론의 포로는 물론 하나님 신명기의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겼죠. 그런 거에 대한 정당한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바벨론의 포로가 됐는데, 이런 논리로 이야기하면 사실 우리 이 코로나에 대한 이런 것도 잘 이해가 될 수 있죠. 우리의 잘못이다, 우리의 죄악이다, 우리 인간의 멈추지 않은 어떤 그 탐욕에 의해서 이렇게 된 거고, 거기에 대한 우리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렇게 이제 잘 우리가 연결이 될 수 있는데, 욥기 같은 경우, 욥기 같은 경우도 사실 여러분 바벨론의 포로는 민족적인 고난이지만 욥기는 개인적인 고난이잖아요. 이 개인적인 어떤 고난도 똑같이 바벨론의 포로와 같이 이런 식으로 볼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욥기가 의로운 사람, 동방에서 의로운 사람이다 이랬는데 그가 어떤 신명기의 언약 같은 거 어긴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재난과 재앙이, 이 재해가 왔다는 것이죠. 이런 걸 가지고 볼 때 지금 우리의 어떤 코로나 이런 상황을 단순히 하나님의 어떤 재앙에 대한, 이 재앙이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심판이다 라고만 이제 이야기하기 어렵지 않느냐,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톰 라이트가 이렇게 다루고 있죠. 그러니까 성급하게 심판으로 몰아가지 말라, 이런 뭐 이야기고요. 신약으로 와서 예수님과 복음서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은 이제 톰 라이트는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뭐 재난과 재해가 있더라도 거기에 우리 예수님을 자세히 살펴보지 않고 주변적인 것들, 어떤 드러나는 모습들, 이런 것들만 보고 한다면 그런 거 보면서 성급한 결론을 내린다면 순간적으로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야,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다. 우리 인간이 너무 앞서가, 너무 하나님 데려가고 스톱하지 않고, 이게 오늘 이 시대 우리가 바벨탑을 쌓는 어떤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굉장히 어떤 정답 같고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그런 어떤 예수님에 대한 어떤 스토리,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예수님은 그런 재난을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어떤 이런 것들을 다루지 않는다면 그거는 이제 좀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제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 톰 라이트의 이야기는. 그래서 모든 것에 주님이 아니라면 그분은 주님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한번 인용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다. 지진이나 쓰나미나 전염병 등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결론으로 자꾸 비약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오히려 예수님을 배제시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개하라고 하는 거, 이게 심판의 도구, 자연 재난이, 이 재해가 요게 심판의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톰 라이트는 이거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미 심판의 도구로서는 이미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예수님 자체가 우리에게는 하나의 심판의 어떤 도구인 것이지, 이런 뭐 지진이 생기고 쓰나미가 생기고 막 이런 것들이 그런 어떤 우리의 심판의 도구만은 아니다. 본질적으로 예수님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구원의 때이자 심판의 때이기도 하죠. 심판이 나중에 우리가 뭐 세상의 종말이 끝나고 우리가 죽고 난 다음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도 사실 우리가 심판은 진행 중이죠. 심판은 우리가 순간순간 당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이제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신약 성경에 대해서도 결국 이제 우리 신약 성경을 이제 가지고 이제 본다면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요런 질문들이 나와야 된다, 이런 걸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기면 누가 가장 위험에 처하는가? 그 다음에 그들을 돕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어떤 도움이 필요하고 누구를 보내야 할까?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제가 그 앞에 부분을 설명하지 못했는데요. 이제 톰 나이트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 우리 신약 성경에 보면 뭐 사도행전하고 이런 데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이방인 교회, 헬라 교회, 뭐 고린도 교회, 빌립보 교회, 또 뭐 데살로니가 교회, 바울이 뭐 개척하고 연결되었던 어떤 이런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어떤 이런 그 엄청난 기근 앞에서의 어려움들을 돕죠. 도우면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기근 속에서 누가 가장 위험에 처했나? 그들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떤 도움이 필요하고 누구를 보내야 될까? 그래서 이제 우리 바울 일행이 사실 파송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근이 발생한 이유를 분석하기보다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신약 성경에서는 기근의 상황, 예루살렘 교회가 기근을 당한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것들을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그러니까 헬라 교회가 살펴본다. 왜 저렇게 됐을까? 우리 모교회나 마찬가지인데 예루살렘 교회가 도대체 무슨 잘못했길래 저렇게 됐나? 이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이 예루살렘에서 이런 안디옥 지역이잖아요. 2차 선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인데 거기까지 사실 500km거든요. 500km. 500km인데 여러분 이런 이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이렇게 500km나 멀리 떨어져 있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형제의 의무를 느낀 그런 공동체, 그런 집단은 없었다는 것이에요. 초대교회 이 헬라의 이방인 교회들이 이것이 역사적으로 볼 때도 굉장히 유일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다짜고짜 막 뭐 회개를 이야기하고 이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표적이 이게 틀림없다. 우리가 죄를 지었다. 예루살렘 교회가 죄를 지었으니까 회개해야 된다. 막 야, 이런 걸 우리가 전해야 되는 절호의 찬스다. 요렇게 나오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꾸 심판 쪽으로 몰아가지 말자. 이제 톰 나이트는 이제 계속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진짜 이런 표적은, 심판의 표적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곧 유일한 가장 큰 표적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 이후에도 뭐 마찬가지지만 기근이나 전염병 같은 사건 때문에 우리가 회개를 촉구하고 뭐 이런 거보다도 이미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뭔 일이 뭐 우리 개인적으로도 그러잖아요. 뭐 암에 걸린다, 무슨 교통사고 난다, 내 뭐 직장에서 내가 쫓겨난다, 막 이런 것 때문에 회개해야 된다가 사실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어떤 계기로는 삼을 수 있죠. 우리가 계기로는 삼을 수 있는데 톰 라이트는 본질적으로 이 책을 통해서 그런 것보다 이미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바로 우리가 회개를 이야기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또 올바른 삶을 이야기하고 우리가 이제 그릇된 거를 스톱하고 할 수 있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이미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이미 오셨는데, 근데 뭐 우리가 어떤 재난이나 재해나 뭐 이런 것들만 가지고서 야 이게 우리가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이다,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 요렇게 떠들썩하게 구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톰 라이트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톰 라이트는 이제 이런 거죠. 교회가 이 상황에서 어디에 있어야 하느냐. 교회가 자꾸 무언가 답을 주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같이 울어라 이거죠. 울어라. 애통하라. 그러니까 제가 이 하나님과 팬데믹이라고 하는 책을 딱 한 단어로 요약을 한다면 뭐냐면 애통이라는 단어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애통이에요. 애통. 팬데믹이 왜 왔는가? 팬데믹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물론 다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톰 라이트는 이 책을 통해서 그런 것보다도 일단 같이 애통해라. 애통. 자꾸 뭔가 여러분 우리 사실 우리 기독교의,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 기독교의 어떤 문제점, 우리 기독교의 경박성, 답은 여러분 성경에 있습니다. 그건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성경은 모든 상황 속에서 다 답을 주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너무 빨리 답을 주려고 하죠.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답을 주고 내가 학습된 그런 답을 주려고 하고. 제가 어느 다른 책에서 봤는데요. 그 식물이 80종이네. 80만 종. 이 전 세계 80만 종. 사람이 80만 명만 돼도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식물도 80만 종인데 각각 여러분 그것들이 자라고 하는 그런 어떤 환경이나 방식이나 이런 속도라든가 이게 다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막 다 다르게 여러분 그런 것들 다 하나님이 키우고 양육하고 번성시키고 막 이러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떤 뭐 사건도 이것도 여러분 우리가 처리하고 해결하고 하는 어떤 그런 과정이나 프로세스가 이게 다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 맨투맨이에요. 맨투맨. 그렇죠? 맨투맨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다 다르게 이렇게 하나님이 다루시고 하는데, 이거 그냥 어떤 학습된 어떤 결과 교리적인 것으로 하나로 딱 묶어가지고서만 이렇게 하는 것은 좀 아니다. 우리가 막 너무 빨리 답을 주려고 하고 그 답에 너무 빨리 복종 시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좀 우리들에게 좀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어떤 각성을 시키는 이런 톰 라이트의 탁월한 이런 이야기입니다. 같이 울어라, 침묵하라, 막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요. 이제 어디로 우리가 가야만 되는가? 우리가 어디로만 가야만 되는가? 그리스도인의 첫 반응으로 애통을 이야기한다. 애통. 뭐 제가 딱 이 책을 한 단어로 축약하면 뭐냐? 애통인데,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첫 반응으로 우리가 뭐 지금 뭐 이런 부분을 회개해야 된다, 저런 부분을 막 회개해야 된다, 막, 예, 틀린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그런 것도 알아야 되는데, 어쨌든 이 톰 라이트는 이 책을 통해서 우리의 첫 반응은 우리가 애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교회의 이제 첫 부르심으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부르심은 우는 사람들 사이에 겸허히 자리를 잡아서 같이 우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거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현재를 살아갈 것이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것이냐. 그러니까 이 애통하는 건데, 이 애통하면 이 마음에서 창의적인 행동이 나온다는 것이에요. 내가 뭐 그러지 않고 어떤 우리가 비판하고 정죄하고 우리의 잘못은 막 이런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저격수의 모습으로만 나오면 우리의 어떤 뭐 창의적인 행동은 나오기 어렵다는 거죠. 같이 막 애통하고 슬퍼하고 울고 하는 이런 속에서 정말 창의적인 행동이 나온다. 세상의 고통 한가운데서 애통하며 기도할 때 그때 이제 우리의 새로운 소명, 곧 치유와 지혜를 가져다주는 소명이 주어진다라고 톰 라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시대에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함께 공감하며 교회가 또 같이 애통하는 것. 요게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 교회가 해야 되고, 그다음에 포스트 코로나, 뭐 이제는 뭐 포스트 코로나가 아니라 with 코로나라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뭐 계속 지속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은 함께 공감하고 애통하는 것이고, 그러다 이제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았지만 제가 이게 추측해 볼 때 이런 어떤 과정이 그냥 지나가면 그때 이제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아 이게 우리가 이제 이런 게 문제다. 그 세상도 받아들일 어떤 이게 준비가 되겠죠. 그래도 뭐 좀 이게 마음이라도 좀 넓어지겠죠. 지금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대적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반역했다, 그거 회개해야 된다. 어느 사람이 어느 사회가 그를 듣겠어요.
이게 다 영적인 게 영적인 것인데 육의 사람들이 그런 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이제 우리 교회가 같이 함께 공감하면서 같이 아파하고 같이 울어주고 애통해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우리가 도와주고, 초대교회가 헬라 교회가 500km 넘는 그런 예루살렘 교회의 아픔을 같이 공감했잖아요. 그 시대 그렇게 지리적으로 500km 이상 되는 형제의 아픔을 그렇게 느끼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 교회가 이제 이렇게 할 때, 그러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우리 심판과 또 종말의 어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 세상이 받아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결론을 <clears throat> 내리자면 이제 정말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애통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 예수님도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그냥 흘리셨죠. 그래서 그런 같이 애통해야 하는 그런 마음들이 이제 결국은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를 가게 했던 것이고, 그러면서 예수님 자신을 내어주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이런 모습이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제자라면 우리가 화려하고 또 나만 편하고 하는 어떤 이런 자리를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힘들어하는 이런 시대, 이런 사람들과 그들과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아파하고 애통하는 십자가의 자리로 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한 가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캐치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런 전염병이, 이런 코로나 같은 것이, 이런 것이 하나님이 주신 재앙이다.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주시는 재앙이다 라고 하는 이런 좀 어설프고 경박한 류의 공포 조장 같은 거. 하나님을 너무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몰아가는 좀 이런 모습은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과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 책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시대가 많이 아파하고 사람들이 많이 아파하고, 제가 생각할 때도 정말 중요한 단어인데 점점 사라져가는 단어 중에 하나가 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위로가 필요한 시대인데, 근데 또 그 어느 때보다도 찾아볼 수 없는 단어가 위로라고 하는 이런 단어인 것이죠. 우리 하나님과 팬데믹이라고 하는 톰 나이트의 이런 책을 통해서 이 시대 우리 같이 애통하고 같이 위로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런 시각으로 또 책을 좀 읽는다면 이 책이 또 많은 은혜를 우리에게 끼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과 팬데믹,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